대부업체 대표님들 7월에 이거 납부하셨나요? 연체료 내지 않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2025년 7월 1일부터 한국대부금융협회 회비제도가 전면 개편되었습니다. 달라지는 네 가지 정리해드립니다. 첫째, 입회비 산정 기준이 변경됩니다. 기존에는 10개월치 월회비였지만 앞으로는 12개월치, 즉 연회비 기준으로 변경됩니다. 둘째, 최저회비가 2배로 인상됩니다. 기존에는 월 5만원, 즉 연 60만원이었지만 개정 후엔 연 120만원으로 인상됩니다. 셋째, 정기회비 납부 방식도 바뀝니다. 기존엔 매달 납부했지만 앞으로는 연 2회, 6개월 단위로 납부해야 합니다. 납부는 1월과 7월에 반기별로 나눠서 납부하셔야 합니다. 넷째, 연체료 조항이 신설되었습니다. 2개월 이상 연체 시 납부 금액의 10%, 4개월 이상 연체 시 납부 금액의 20%가 부과됩니다. 개정 조항에 따른 납부 누락 없도록 꼭 확인해두세요. 더 다양한 대부업 실무 정보는 론프라 뉴스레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